거하게 아무리 너프 먹었어도.
널 쓰러뜨려 주겠다. 용의 눈으로 봐라.
어,
운명을 버려라. 의무를 다하여.
얘네 탁가래가 없는데? 나래가 라인 비워야 된다.
치유 고맙다.
쓰라리 가도 라클이 안 돼서 레오릭한테 어차피 그거 안 되긴 해.
잘하셨습니다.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적을 처치했다.
우후! Fucking man. 이 맛이지.
특성을 선택해라.
이게 한도기.
치유됐다. 도망칠 순 없다.
내 제단이 솟아오르겠군. 야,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후퇴해야겠습니다. 용의 징표를 남겨두지.
셈이 없네.
그러지. 넌 아무것도 없다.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치유됐다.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보이지 않는 것을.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회복됐다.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그래, 놈의 사자를 묘지로 보내라.
포커싱이지. 이게 포커싱이지. 그래. 내가 알던 게임이야, 이게, 원래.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어이구, 아이고. 까비. 이게 원래 내가 알던 게임이긴 해. 근데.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특성을 선택해라. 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볼따기는 원래 이게 맞아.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용의 눈으로 봐라.
볼따기 한조는 원래 이런 게임 해야 돼.
생명을 버려라. 치유됐다. 의무를 다하는 법. 회복됐다.
그래, 그래. 솟아올라라.
치유됐다. 용이 굶주렸다. 전리품은 승자의 것. 도망칠 순 없다. 용의 징표를 남겨야지.
잘했다. 시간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경지에 이르면 예술이 되는 법.
학살의 시작. 그래, 영웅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공격을 개시하라.
무슨 침묵은
훌륭한 공격이로
지혜.
우리가 해냈습니다.
까마귀 군주가 탑 하나를 잃었다.
상대방, 저기,
안
의무를 다하는
아바 상대로 캠프가 안 돼가지고 그냥 게임이 안 되네.
돼. <laughs>
이자는 사라져야. 제 감각이 잘못된 건지 적들이 안 보입니다.
버려라.
캠프 안 뜨나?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죽은 목숨이다.
여기는
징표를 남.
이제 곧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뭐 우리 신드라로 밀라고 하네.
알겠다. 의무를 다하자.
탑을 하나 빼앗아갔다.
제단을 차지해라. 나를 실망시키지 말.
하지만 신드라 찍으면은 한타가 안 되죠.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버틸 애가 없어서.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특성을 선택해라. 잘했다. 이연키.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나 Q가 왜 이렇게 안 맞냐?
욕은 굶주렸다.
16에 무조건 거학.
그래, 놈의 하수 묘지로 보내라. 이연키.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무자비.
물러나야겠습니다.
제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또 한판 붙겠군. <laughs>
깨지나? 깨질 것 같은데 다 박히면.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바로 너만이야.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매우 우습고
적을 처치했다. 2연킬, 3연킬,
제가 더 훌륭한 공격력
4연킬.
이게 히오스지. 내가 알던 히오스.
용맹하게 해내셨군요.
폭주!
패물들끼리 5인큐 하는 게 웃기긴 하다.
이 세계에 대한 지배력이 커지고 있어.
잘하셨습니다. 내가 간다.
다 옛날 애들잖아.
까마귀 군주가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공격을 개시하라.
이 친구 입만 살았군.
이거 똑같은 픽으로 그냥 솔큐였으면 졌을걸요, 지금?
전 지금은 물러나야겠습니다.
조심해라.
도와드려야겠.
탑을 잃었다.
아, 솔큐로 또 점수 낮췄다가 또 다인큐하고 놀면 되지. 뭐 맨날 다인큐 할 것도 아닌데.
발속의 연습 수준이 용이 굶주렸다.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laughs> 이 탑은 내 차지야. 우와, 탑을 하나 더 차지했군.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발속의 연습 수준이군. 알았다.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잘 활용해라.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
가라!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굽에 들어가서는
이게 골드의 겐지다. 아니, 한조다.
승리!
이게 골드의 한조다.